안녕하세요, 홍대입니다. 아, 우리 관리사들이 말필, 말들 끌고 있네요. 우리 서울 경마장에는 사십삼 개 조, 사십사 명의 조교사가 있거든요. 각 조교사 밑에는 적게는 관리사 직원이 여덟 명, 많게는 열한 명까지 있어요. 아, 우리 가끔가다 팬들 중에 조교사 밑에 관리사가 평균 열 명 있으면 열 명을 데리고, 어, 마방 운영하다 보면 상금을 못 벌면은 조교사가 부도날 텐데 왜 부도 안 나고 어떻게 유지하냐 이런 얘기들 하는데, 어, 조교사 밑에 관리사가 적게는 여덟 명, 많게는 열한 명 있더라도 이 관리사들의 봉급은, 어, 조교사 개인이 주는 게 아니에요. 조교사 개인이 주는 게 아니고 여기에 있는 모든 서울 경마장 안에 있는 모든 우리 관리사 직원들은 조교사 협회에서 월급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조교사 협회에서 월급을 주고 있기 때문에, 아, 조교사가 이 월급을 안 줘도 됩니다. 단지 이제 각조, 예를 들면 저희 육 조, 육 조에서 우리 직원들하고 같이 상금을 벌면은 그 아주 조금 작은 몇 프로의 이 상금이 우리 관리사들한테 가는 부분은 있어요. 그건 이제 성과금이라고 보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상금을 많이 벌면은 그만큼 좀 더 성과금이 많이 가는 거고, 상금을 못 버는 조에 있으면 성과금을, 성과금을 거의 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교사 사십사 명이 있어도 사십사 명 밑에 있는 관리사들이 모두 조교사가 고용한 게 아니고 조교사 협회에서 고용해가지고 이렇게 발령나서 조교사 밑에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각 조에는 팀장이 있어요. 팀장이 있어가지고 팀장을 중심으로 해서 이 사료 담당, 장제 담당, 치료 담당, 훈련 담당, 어, 이렇게 다 세분화돼 가지고 말간에 우리 관리사 직원들이 움직이고 있거든요. 우리 육 조 관리사만 해도 경력, 경력을 보면 짧게는 삼 년밖에 안 된 관리사가 있는가 하면 우리 김태흥 직원은 팔십구 년도 입사했으니까 팔십구 년도 뚝섬에서 입사해서 지금까지 일을 하니까 삼십사 년이 됐네요. 삼십사 년. 아, 진짜 오랜 기간 동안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얘기해서 각 조교사 밑에는 팀장이 있어요. 팀장을 중심으로 해서, 어, 우리 마방이 운영되는데 이 마방을 이끌어갈 팀장은 어떻게 뽑냐면 조교사가 자기 소속된 관리사 중에서 가장 리더십이 강하다고 생각하는 직원을, 어, 뽑아가지고 이 협회에다가 요청을 합니다. 이 사람을 우리 팀장으로 시켜달라고. 그러면 이제 협회에서 조교사가 올린 사람을 팀장으로 인사 발령을 내-, 내는 겁니다. 그러면 인사 발령이 나면은 이제 그 팀장이 우리 육 조를 또 이끌어가는 건데, 우리 육 조의 팀장이 칠월 일일부로 바뀌기 때문에 오늘 우리 관리사 직원들하고 회식이 있습니다. 아, 이따가 회식 자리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카메라 좀 보세요. 아, 처음에는 이게 아니, 그냥 쫙 처음에 여기 쫙 하던 걸 좀 한단 말이에요.
음, 아, 여기 보세요. 음.
카메라 울렁증들이 있어가지고.
아, 우리는 얘기하면은 지금.
<laughs>
자, 오늘 비도 오고 그러는데 우리 육조에 이제 팀장님이 아, 인수인계를 하게 됐어요.
삼 년, 구 년에.
이 팀장님 인수인계가 뭐 무섭네. 어, 우리 진일 팀장님이 그동안 그냥 원래 합법적인, 합법적으로 팀장 제도가 생기기 이전부터 우리는 진일 팀장님이 우리 육조를 팀장으로 이끌어왔기 때문에 한 팔 년인가 구 년을 우리 육조를 이끌어왔어요. 그것도 우리는 팀장을 갖다가 이렇게 내가 마음대로 임명한 게 아니라 육조 우리 직원들이 다 회의를 해가지고 어, 진일 팀장이 우리 육조의 팀장을, 팀장을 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진일 팀장이 그동안 한 팔 년을 진짜 팔, 구 년 우리 육조를 이끌어왔는데 좀 이번에 몸이 좀 안 좋고 그래가지고 병가를 낼 거예요. 병가를 내게 됨으로써 누군가 이제 우리 육조를 이끌 또 팀장이 있어야 되는데, 아, 여러분이 다행히 뭐 김정목 우리 차장님을 갖다 팀장님으로 선출해줘가지고 이제 팀장을 제가 조교사협회에다 올렸어요. 김정목 차장을 이제 팀장으로 올려가지고 조교사협회에서 칠월 일일부로 이제 김정목 차장이 우리 이제 팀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김정, 김정목, 맞지?
예.
아주 이름 헷갈렸는데, 김정목 이제 차장이 우리 팀장으로서 육조를 이끌어갈 거니까 여러분들이, 아, 그렇게 이제 하면서 잘 따라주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박수 한번 치죠. 그래서 이제 고생 많이 한 우리 진일 팀장님한테 내 꽃다발을 뭐 큰 건 없어 꽃다발이라도 이리 오십시오. 아, 이게 그래도 고생했으니까 그냥 아, 고생 많았습니다.
아이고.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야, 그러면 이제 새로 취임하시는 우리 그 권, 이 권세 부리면 안 돼요. 팀장 한다고.
아유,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항상 눈치 보고 살아야죠. 감사합니다.
팀장님 주십시오. 아이고 참. 아, 그러면 이제 인사 말을, 인사 말씀하셔야지.
예. 참, <laughs> 그렇습니다. 이렇게, 그, 좋기도 하고, 조금 뭐 그런데, 하여튼, 우리 김정묵 다음 팀장이 또 워낙 잘해줄 거라 생각하니까, 제가 못했던 것만큼은 더, 못했던 부분은 더 잘해줄 거라 생각합니다. 하고, 저는 이제 육조에 와서 다섯 손가락 하는 게 제 목표였는데 그것도 제대로 못했는데 이제 김정묵 팀장님이 오셔서 그렇게 해줄 거라고 믿고 저도 시간 될 때마다 최대한 돕고 같이 여러분들과 그래도 같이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동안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참 눈물나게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앞으로 또 김정묵 우리 팀장님을 잘 옆에서 보살펴 주셨으면, 여러분들도 보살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앞으로 더 발전하는 육조를 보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신임 팀장님이 인사 말씀하셔야죠.
네. 아, 뭐 떠나시는 분한테 떠나시는 것도 아니고 사실은 뭐 잠깐 자리를 비우시는 건데 그동안 뭐 잠깐 맡고 있으면서 그리고 계속 괴롭힐 거예요. 계속 어, 일을 어떻게 할 거냐 계속 괴롭힐 거고 여러분들도 잘 따라주시고 원래 제가 일하는 모토가 항상 웃고 지내려고 웃고 지내려고 했는데 이제는 본의 아니게 이제 인상을 쓸 수도 있고 좀 짜증을 낼 수도 있고 근데 그게 다 이 우리 육조를 위해서 이 대승적인 의미에서 하는 거니까 잘 따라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제 생각은 그래요. 사람이다 보니까 실수도 할 수 있고 뭐 이런 생각들 하는데 우리 실수 없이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열심히 하는 건 다 아는데 실수 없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다치지 말고 이 사고 없는 그런 육조 마방, 건강한 육조 마방을 위해서 함께 하, 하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자, 그럼 건배, 셋이서 건배하세, 건배제 합시다. 아이고, 술이, 술이 부족하네. 아이고. 자, 그럼 육조를 위하여, 그러면 여러분들 위하여 합시다. 육조를 위하여!
위하여!
아이고, 진짜 잘, 잘 될 거예요, 육조를. 그냥 올해 연말에 한번 좋은 아이디어로, 아이디어로 만든 거 그냥 딱 결산해 보자고. 내가 삼십만 원 내가 줄게.